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또 오늘 예수비전 실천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또한 worship 춤추는 이 은혜까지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각에 어리고 연약한 종 하나님의 명령 붙잡고 귀한 단 위에 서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모습 모조리 다 감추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마이크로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본문의 말씀은 전도서 5장 1절 제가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그랬어요. 자, 각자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생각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그 발 아무데나 쑥쑥 내밀지 말라는 게요. 그러나 이민아 전도사님 아주 이쁜 옷을 입고 와서 그 발을 살짝 살짝 들었다가 놨다 할 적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발도 발 나름입니다. 깨끗이 준비된 발이 있고 준비가 덜 된 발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다른 때는 괜찮아. 그러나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는 내 발을 삼갈지어다. 발에 조심을 두라 그 말이죠. 발에 조심을 두라. 발밑에 뭐가 밟히는가도 봐야 될 것이고 발 앞에 뭐가 걸릴 것이 있는가도 봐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는 조심조심하라. 조심조심하라. 특별히 다른 것보다도 내 발에 조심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자, 한번 따라 해봅시다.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발을 삼갈지어다.
내 발을 삼갈지어다.
이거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너는 하나님 전에 들어갈 때에 내 발을 삼갈지어다. 자, 이 말을 좀 풀어나가서 상세하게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절 봅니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저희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웬 뜻밖의 꾸중하고 야단치는 말씀이 갑자기 나오네요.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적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아멘. 이제 조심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적에 네 발을 조심할지어다 했으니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연이어서 나오는 이 말씀은 또 웬 말씀이냐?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이것이, 이것은 좋은데 이것은 나쁘다. 이것은 나쁜데 이것은 좋다. 지금 두 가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다시 봅니다.
아멘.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자, 연세가 많으시면은 귀도 약간 어두워지지요. 그렇습니까?
아멘.
네, 귀도 좀 어두워져요. 뿐만 아니라 연세가 많으시면은 입술도 둔하고 혀도 어눌해지면서 말씀도 하고 싶은 말씀이 똑똑 떨어지게 안 나오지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시부모께서 며느리한테 명령을 하나 내릴 것인데, 며느리가 가까이 와서 말씀을 듣는 며느리가 이쁠까? 아니면 며느리가 어머니 말씀하세요, 나 다 듣고 있어요 하고 저 눈에도 보이지 않는 저 부엌 안에 있는 것이 더 좋을까?
가까이.
뻔할 뻔짜죠. 하나님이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까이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 그게 잘하는 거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 가까이 하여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원한다.
사람도 며느리가 됐든지 아들이 됐든지 회사의 사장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회사의 직원들이 말씀을 하신다 그러면은 가까이 와서 들어야지. 정신 차려서 들어야지. 제 할 짓 다 하면서 뜨개질 하면서 도마질 또닥또닥또닥 하면서 그리고 말하래 듣는데 그것이 옳을까 틀릴까?
틀려요.
틀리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교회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고 나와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회만 계시나 하나님은 우리 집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도 계시니 교회 안 가도 된다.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있을까요? 조금 있을까요? 부끄러워서 말을 못해. 어쩌면 자기 자신이 해당이 되는가 몰라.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은 내 말 잘 들으라는 거요. 말을 잘 들어. 내가 무슨 의미로 이 말 하는지 그 말을 잘 들으라는 거요. 하나님의 전에 나올 적에 내 발을 삼가라 그랬는데, 그래, 하나님의 전에 나올 적에 내 발을 삼가야지. 내 발을 헛발질하면 안 되고 헛디디면 안 되고 가다가 부딪히면 안 되고 하고 하지. 그렇게만 알면은 하나님의 말을 잘 들은 거냐 잘 안 들은 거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을 가까이에서 잘 들어라. 가까이라는 거는 거리가 멀면은 멀고 가까우면 가깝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귀를 알아들으라는 거지요. 말귀를 알아들으라 그래요. 시어머니께서 마음속에 화가 나가지고 오늘 며느리한테 데모를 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저녁 밥상을 차려놓고 어머니 저녁 잡수세요. 어머니 대답이 일 없다.
먹고 싶지 않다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달랑 내가 가버려. 그래서 바로 저녁 굶었어. 그럼 내일 아침에 어떻게 변해요? 저녁 굶은 시어머니가 되어버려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 집안 아주 번개가 치는 거죠. 이제 일 없다 그러면은, 아, 시어머니께서 아주 분이 톡톡이 나셨구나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아, 그러면은 좀 미음을 끓여드릴까요? 뭔가 잡수시도록 마음을 돌려드려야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마음을 알아듣는 것이 가까이 듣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적에 가까이 들으라 그랬어요. 얼마나 가까이 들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뭐보다 낫다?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 우매자가 누구집이에요? 우시집의 딸인가? 우매자가 누구요? 우매자라는 것은 아주 어리석고 멍청한 놈을 우매자라고. 어리석고 멍청한 자가 우매자예요. 그래서 우매자 얘기를 하려고 첫머리에 가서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너는 왜? 너는 우매자가 아니지 않느냐? 우매자는 이러이런 잘못을 하는데 너는 우매자가 아니고 하나님 전에 찾아오는 지혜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가까이 오는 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귀를 알아듣고 조심할 것을 조심하는 그러한 착한 지혜자이므로 너는 내 말 잘 들을 거야. 그런데 우매자는 잘 듣지를 못해. 그런데 가끔 너도 우매자 짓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들은 것이 아니라 껍데기만 들은 거지. 일 없다 그런다고 밥상 드러내버리면 저녁 굶으면 시험이 되는 거예요. 저녁 굶기는 거 일도 아니에요. 사실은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데모를 하려고 했다가 뜨거운 며느리를 만나서 저녁을 굶어버렸어. 하나님을 섬긴다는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도님들이, 집사님들이, 구역장님들이, 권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잘 해야 되는데, 잘 알아야 들어야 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고생을 시키는 수가 있다. 시어머니를 전혀 굶기는 며느리가 있듯이 그런 수가 있다. 그러므로 너는 조심을 해야 된다. 내가 다른 일은 말 안 한다는 거예요. 우매자가 잘못하는 거는 그래 잘못하는 아이니까 눈 안에 없어. 내버려. 말 잘 듣는 아이를 자꾸 채근해서 부모가 야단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 안 듣는 아이는 아예 제껴 놔버려. 말 잘 듣는 아이가 말 좀 안 들을 적에 자꾸 잔소리하면서 가르치는 거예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채근하면서 책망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고생을 시키는 것은 미워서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말 잘 듣도록 변화를 시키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변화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우매자라면 예수 믿는 사람이 지혜자요. 여러분, 절대로 이 말씀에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매자와 지혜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학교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면은 지혜자요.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지 못하면은 우매자요.
학교에 가서 공부 잘하고, 학교에 가서 등록금 내고, 학교에 가서 높은 공부하고 유학 가고 그런 박사 따고 하는 이런 거는 지혜자라 그러지 않아요. 그들은 유식쟁이라 그러죠. 유식쟁이. 그래서 학교 가서 공부 많이 못하면은 그는 무식쟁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학교 공부 많이 하고 적게 한 거 가지고 따지지 않아요. 유식쟁이 무식쟁이 따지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지혜자요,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이 우매자요. 그런데 교회에 안 다니는 그 우매자가, 우매자도 끝까지 멍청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 우매자도 꾀가 생기는 거예요. 꾀가 생겨가지고 내가 예수도 안 믿고 부처도 안 믿지만은 혹시나 내가 지옥벌을 받을란지도 모르는 거 아니요. 그러다 보니 이 우매자도 절간에 가서도 시주도 하고 절간에 가서 염불도 하고 뿐만 아니지, 내 교회도 또 가야지. 교회도 가가지고 교회에 뭐가 필요하겠냐 싶어가지고 교회에 돈도 갖다 바치고 교회에 호박도 가져오고 교회에 사이다도 사오고 뭔가 쓸 일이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교회도 정성을 바치는 거예요. 그가 진짜 우매자요. 왜 진짜 우매자냐? 그가 생각하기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모르지만은 이게 보험 드는 거야, 보험. 절간이 천당을 데리고 갈란지 교회가 극락을 데리고 갈란지 그건 모르로되 뭔가 나도 힘을 좀 써놓는 것이 손해가 없다. 그런 똑똑한 거는 뭐라 그래요? 갓똑똑이. 갓똑똑이. 하나님께서는 양다리 걸치는 놈 이뻐 안 한다. 자, 여러분, 신랑이 각시를 잘 섬긴다면서 숨겨놓은 각시가 또 있어. 그래서 양다리로 섬겨. 그런 신랑 좋은 신랑, 나쁜 신랑? 나쁜 신랑. 배랑 맞은 신랑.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교회를 정성껏, 자기 정성껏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 책 속에 담아놨어. 이 책 말고 딴 책 없어. 딴 책 없어. 아, 이 책도 하나님 책이네. 딴 책 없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어느 책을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았는데 이 말씀을 제대로 잘 알아들으라. 제대로 잘 알아들으라고 하나님께서 종을 특별히 세워서 담임 목사라 그러고 세웠어요. 그래서 담임 목사는 자기가 담임한 성도에게, 그러니까 담임 성도지요. 길가는 아무나 내 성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비전 교회의 담임으로 맡긴 그 성도는 마치 나무 아들을 내 사위로 삼았으면은 그 사위에 대해서 장인 장모가 잘 해줘야 되듯이 세상에 있는 총각을 다 잘해주면 되나? 아니지요. 딱 정해진 내 사위에게 잘해줘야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비전 교회에 보낸 성도는 비전 교회의 담임 목사가 내 담임 성도라고 하고 열심으로 섬겨서 이 영혼들이 하나님이 이쁘다 하는 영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되 그냥 겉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속뜻이 뭐다, 이것을 가르치는 것이 담임 목사의 직분이요. 이 말씀을 자세히 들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들으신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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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들으라 하는 것은 이 동네 저 동네 아무데나 가서 아이고 말씀이 뭐 다 좋은 거지, 부처나 예수나 다 좋은 말 하는 거지, 다 그게 그거지, 이렇게 하는 것은 우매자가 하는 짓이다. 하나님은 천지간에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요. 그 하나님은 아들도 오직 하나 외아들을 낳았는데 그 외아들의 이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를 믿는 것이요, 하나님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가르쳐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어떻게 아느냐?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아는 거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까이 들어야 되는 것은 자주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설명하는 그대로 알아들어야 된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목적이 뭐냐? 목적이 뭐냐? 변화와.